이만희씨 신천지는 무엇이 잘못 되었는가? 신천지란 단어 그대로 하늘이 새롭게 되었고 땅도 새롭게 되었다는 뜻입니다. 그런데 이만희 씨는 이것이 비유라고 하면서 자기들 집단에 들어오는 것이라 속이고 기만함으로 범죄하여 망가진 이 세상에다 가짜 신천지를 만듭니다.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에덴 낙원을 포기하게 하고 죄악이 가득한 이 세상이 신천지요 에덴 낙원이라고 속이며 거짓말을 합니다. 이것은 마치 성경은 된장이라 하니 이만희 씨는 그것은 비유기에 해석을 똥, 구천지이라고 해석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즉 된장을 먹어야 할 사람들을 미혹하여 똥을 먹이는 사기꾼과 같은 결과를 비유라는 명분으로 하는 것입니다. 속아서 그곳에 간 사람들의 결과는 된장 대신 똥을 먹게 된 꼴입니다. 신천지는 왜 필요할까요? 범죄한 이 세상은 마귀가 장악하고 있기에 마귀가 없어져야 하고 범죄로 망가진 짐승들과 사람들과 만물들이 질병과 늙어 죽는 죄악의 이 세상은 불로 태워 소멸시켜야 새 하늘과 새 땅에 새로운 만물들이 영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비유로 해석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. 성경은 비유가 아닌 실제적 증거를 제시합니다. 일. 죄악으로 망가진 사람과 짐승과 만물들, 즉 하늘과 땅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마귀까지도 불에 타서 소멸되어야 함. 저희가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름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 저희를 소멸하고 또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지우니 요한계시록 이십 장 구 절 십 절. 이 유황 불못이 된 하늘과 지구는 모든 것이 타서 소멸됨, 즉 만물이 타서 없어짐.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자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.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. 하나님께서는 불로 세상을, 즉 지금 우리가 사는 하늘과 지구를 불로 태워서 그 속에 있는 모두를 태워서 소멸시키므로 하나님께서 보시니 땅과 하늘이 간데 없더라고 표현하셨습니다. 이 말은 계시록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이 있어야 할 이유인 것입니다. 새 하늘과 새 땅에다 만물을 새롭게 창조해야 함을 가장 확실하게 증거하는 내용인 것입니다. 죽어야 살고 옛 천지가 없어져야 신천지는 존재하는 것입니다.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하며 옛사람이 죽어야 새 사람이 되듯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. 진리를 비유라고 하며 오류가 진리라고 풀이하는 자들은 저주를 받게 될 것입니다.